첫째, 투표는 민주주의 국가의 국민으로서 져야 할 책임입니다. 헌법 제일 조 제이 항에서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목에서 국민은 국가가, 국가의 주인으로 존중받음과 동시에 그에 따른 책임도 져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계층의 의견 반영에 용이합니다. 지금까지 투표율은 일반적으로 저소득자보다 고소득자의 비율이 많은 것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소득 상층과 하층의 투표 참여율 격차가 이십구 퍼센트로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가장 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 의무투표제를 도입하게 된다면 정치인들은 그동안 비교적 적은 표를 행사하였던 저소득층의 표를 얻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의무투표제를 도입하게 되면 정치적 무관심을 줄이고 시민의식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시민들이 자신의 의사를 표현함으로써 변화되는 사회를 본다면 자신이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